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의 교훈이 된 게 성서 이야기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먼저 낭독부터 해볼게요. 천천히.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분이 모든 것을 만드셨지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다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을 만드시기 전에 아주 많은 천사를 만드셨어요. 천사에 대해 알고 있나요? 천사들은 여호와 하나님과 비슷한 모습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처럼 천사들도 볼 수 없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맨 처음으로 만드신 천사는 그분이 하시는 일을 도와드렸어요. 별들과 행성들과 처음 다른 모든 것을 만드실 때 곁에 도와드렸지요. 여호와께서 만드신 행성 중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아름다운 지구도 있어요. 이제 여호와께서는 이 지구를 동물과 사람과 살 수 있는 곳으로 꾸미셨어요. 땅에 햇빛이 비치고 또 산과 파도와 강을 만드셨지요. 그런 다음 무슨 일을 했는지 알고 있나요? 여호와께서는 풀과 식물과 나무를 만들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여러 가지 과일과 채소와 꽃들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과일과 채소와 꽃들이 자라기 시작했지요. 다음으로 온갖 동물을 만드셨는데 하늘에 나는 새, 물에서 헤엄치는 물고기, 땅에 사는 곤충과 짐승을 만드셨어요. 토끼처럼 작은 동물도 만드셨고 코끼리처럼 큰 동물도 만드셨죠. 여러분은 어떤 동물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이제 여호와께서는 맨 처음에 만든 천사에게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어요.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동물과는 다르게 만들기로 말씀하셨지요. 새로운 것을 발명하고 말하고 웃고 기도할 수 있게 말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이 땅과 동물을 돌보게 될 거예요. 하느님의 처음으로 만든 사람이 누구일까요? 다음 장에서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네, 오늘 낭독이 끝났는데 여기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기, 지구 다 주는데 뭐 다른 사람들이 말하면은 원숭이에서 이렇게 변화된 거라고 하지만 여호와님께서 다 만드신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아마겟돈 지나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여기가 실제로 이루어질 거예요. 여기 천사와 치타와 새들과 또 여기는 동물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또 별들과 행성들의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고 우주도, 그러니까 이 우주하고 행성들하고 지구와 지구 안에 있는 게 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전체에 아무것도 없었죠. 지구, 다른 많은 모든 행성들, 우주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때 여호와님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이제 우리가 아마겟돈이 지나면 이제 이런 시대가 올 거예요. 여러분도 같이 이 책을 배우면서 많은 것을 알아봐요. 안녕!